한국이 또 한 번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K방산 때문인데요. 한국에서는 이천이십이 년에 맺은 약 백오십억 달러, 한화로 약 이십조 원 규모의 일 차 무기 수출 계약에 이어 케이 나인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천무까지 대규모 수출 계약을 잇따라 맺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무기의 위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폴란드 현지에서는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폴란드 바르샤바 국방대학교에서 군사학을 가르치고 있는 마레크 코발스키라고 합니다. 최근에 한국의 방위산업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갖게 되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됐어요. 제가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다른 사람들과는 좀 달라요. 많은 사람들이 케이팝이나 한국 드라마를 통해 한국 문화에 빠져들지만 저는 조금 다른 경로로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됐거든요. 제 전공이 군사학이다 보니 항상 세계 각국의 군사기술이나 무기체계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최근 몇 년 사이에 국제 방위산업 시장에서 한국이 두각을 나타내는 걸 보게 됐죠. 특히 우리 폴란드가 대규모로 한국 무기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부터는 한국의 방위산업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러던 중에 얼마 전에 엠에스피오라는 국제 방위산업 전시회에 참가할 기회가 생겼어요. 엠에스피오는 폴란드 키엘체에서 매년 열리는 행사인데 유럽에서 가장 큰 방위산업 박람회 중 하나로 꼽혀요. 이 전시회에서는 전 세계의 방위산업 관계자들이 모여서 최신 군사기술과 장비를 선보이죠. 전시장에 들어서는 순간 그 규모와 열기에 압도되었어요. 세계 각국의 첨단 무기들이 즐비한 모습은 정말 장관이었죠. 올해 엠에스피오가 유독 더 특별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폴란드 대통령 이름이 안제이 두다인데 대통령이 직접 전시장을 방문해서 개회사를 하더라고요. 그때 개회사에서 했던 말이 정말 인상적이더군요. 두다 대통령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안보, 안보, 그리고 안보라면서 국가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국방력 증강이 가장 기본이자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어요. 이 말을 들으면서 현재 우리 폴란드가 처한 안보 상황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실감했어요. 특히 이번 엠에스피오가 더욱 주목받은 이유는 폴란드 정부의 최근 예산 계획 때문이에요. 지난달에 발표된 이천이십오 년 예산 초안을 보면 폴란드 정부가 국방 부문의 전체 예산의 이십 점 삼 퍼센트인 천팔백육십육억 폴란드 즈워티를 할당했어요. 이건 역대 최대 규모예요. 이 숫자를 처음 봤을 때 정말 놀랐어요. 이를 통해 폴란드 정부가 국방에 얼마나 높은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었거든요.
이런 배경 속에서 열린 엠에스피오에는 전 세계 방산 기업들의 관심이 집중됐어요. 저도 군사 교수로서 이 행사를 주의 깊게 지켜봤는데 정말 흥미로운 점들이 많았습니다. 전시장을 돌아다니면서 각국의 최신 무기 체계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리더라고요. 전시장에는 세계 각국의 유명 방산 기업들이 참가해서 최신 무기 체계와 군사기술을 선보였는데요. 미국의 록히드 마틴, 레이시온, 보잉, 유럽의 에어버스, 탈레스, 비에이이 시스템스 등 세계적인 기업들이 모두 자리를 잡고 있었죠. 각 부스마다 첨단 기술의 결정체들이 전시되어 있어서 마치 미래의 전장을 미리 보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런 쟁쟁한 기업들 사이에서 제 눈길을 특별히 끈 건 바로 한국관이었어요. 한국의 방산 기업들, 특히 한화그룹, 현대로템, 케이에이아이 등이 대거 참가해서 눈에 띄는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더라고요. 한국의 기업들에서 전시한 무기 체계들은 성능이나 기술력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었고, 때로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업들을 오히려 뛰어넘는 모습까지 보여줬어요. 한국관을 보면서 와, 한국이 이렇게까지 발전했구나 하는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관을 찾는 사람들의 수가 정말 많았다는 거예요. 군 관계자들, 방산 전문가들, 그리고 여러 나라의 정부 대표단들이 한국 기업들의 부스를 열심히 둘러보고 있었어요. 이걸 보면서 한국의 방위산업이 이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죠. 그 사람들 눈빛에서 한국 무기에 대한 깊은 관심과 기대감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한국관을 돌아보면서 여러 제품들을 자세히 살펴봤어요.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 자주포, 에프에이오십 경공격기, 천무 다연장 로켓 등 다양한 무기 체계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이들은 모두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들이었어요. 각 무기 체계를 보면서 그 뒤에 숨겨진 기술력과 노하우를 상상하니 정말 감탄이 절로 나왔어요. 특히 이 제품들 중 상당수가 이미 우리 폴란드군에 도입되었거나 도입 예정이라는 점이 더욱 흥미로웠죠. 그러다가 우연히 한화그룹 부스에서 진행되는 설명회를 듣게 됐어요. 한화의 한 담당자가 방문객들에게 제품을 설명하고 있었는데 그 내용이 정말 흥미로워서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그 설명을 들으면서 한국 무기의 우수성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됐죠. 담당자는 먼저 케이나인 자주포에 대해 설명했어요. 케이나인은 이미 폴란드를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그 성능을 인정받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폴란드와의 계약 현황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줬는데 총 계약 대수가 육백 대가 넘는다고 해서 놀랐어요. 그중 상당수가 이미 폴란드에 도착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숫자를 들으면서 우리 폴란드의 군사력이 얼마나 빠르게 강화되고 있는지 실감했어요. 케이나인의 폴란드화 계획에 대해서도 설명해줬어요. 처음에는 한국에서 만든 그대로 들여왔지만 앞으로는 점진적으로 폴란드 부품을 추가해 나갈 거라고 하더군요. 이미 폴란드의 통신 시스템과 화력 통제 시스템을 추가했다는 설명도 들을 수 있었죠.
이런 현지화 노력이 우리 폴란드의 방위산업 발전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건 단순한 무기 도입을 넘어서는 기술 협력이라고 볼 수 있으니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다음으로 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는데요. 이 시스템은 폴란드에서 호머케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천무의 성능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서 정말 놀랐어요. 한 번의 발사로 축구장 여러 개 크기의 지역을 제압할 수 있다니 그 위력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게다가 지피에스 유도 방식을 채택해서 정확도도 매우 높다고 하더군요. 이런 첨단 무기가 우리 군에 도입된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천무 시스템의 현지화 계획이었어요. 발사 차량으로 폴란드의 옐츠 트럭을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한화는 발사 모듈을 공급하고 통합 작업은 폴란드 업체들이 수행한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협력하다 보면 제가 사는 폴란드의 방위산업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이건 정말 윈윈 전략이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한화의 미래 계획에 대해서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단순히 완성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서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는 우리 폴란드의 방위산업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접근 방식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런 장기적인 비전을 들으니 한국과의 협력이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서는 의미를 가진다는 걸 깨달았죠. 이 설명을 들으면서 한국의 방위산업에 대해 더욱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특히 한국 기업들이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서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까지 고려하고 있다는 점이 정말 인상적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현지 생산까지 진행되는 방식은 저희 폴란드에게 정말 필요한 거였거든요. 엠에스피오를 둘러보던 도중 굉장히 인상 깊은 시스템에 대해 알 수 있었는데 바로 천무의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었어요. 이 시스템은 한화그룹이 개발한 이백삼십 밀리미터 다연장 로켓인데 최대 사거리가 팔십 킬로미터에 달하고 한 번에 여러 발의 로켓을 발사할 수 있어서 광역 제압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하더군요. 폴란드에서는 호머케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던데 한국은 정말 K라는 글자를 좋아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천무 시스템의 우수성에 대해 한화 관계자가 설명해준 내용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천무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그 화력과 정확도예요. 한 번의 발사로 축구장 일곱 개 크기의 지역을 제압할 수 있고 지피에스 유도 방식을 채택해서 정확도도 매우 높아요. 또 발사 후 신속하게 위치를 바꿀 수 있어서 적의 대포병 사격으로부터 생존성도 높죠. 제가 인상 깊었던 건 생존성을 높여준다는 부분이었어요. 보통 무기들은 적을 제압하는 능력을 위주로 신경 쓰다 보니 해당 무기를 운용하는 병력의 생존 가능성은 후순위로 밀려나기 마련이거든요.
이런 것들 하나만 따져보더라도 한국의 방위산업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했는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주요 무기체계를 수입에 의존했다고 하는데 이제는 세계 정상급의 무기체계를 자체 개발하고 수출까지 하고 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아까 개회사에 참여했던 대통령도 한국 무기체계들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서 극찬했다는 소문이 자자할 정도였으니까요. 한국의 이런 발전 속도를 보면서 저희 폴란드도 언제쯤 저렇게 발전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죠. 저는 그렇게 엠에스피오를 다녀온 후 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강의를 했어요. 교육에서부터 눈을 트이게 해줘야 좀 더 빠른 발전을 이뤄낼 수 있을 테니까요. 특히 한국 무기가 폴란드 수입 무기에서 주를 이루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어요. 강의 내용은 대략 이런 식이었어요. 여러분, 최근 우리 폴란드가 대규모로 도입하고 있는 한국산 무기 체계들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그리고 천무 다연장 로켓 등이 그거예요. 오늘은 이 무기들이 왜 폴란드에 필요한지, 그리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그러고는 각 무기에 대한 강의 자료를 띄워놓고 케이투 전차에 대해 먼저 설명했어요. 케이투 전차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첨단화된 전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어요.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와 첨단 화력 통제 장치, 능동 방어 체계 등을 갖추고 있어서 전투 능력이 뛰어나죠. 특히 자동 장전 장치를 갖추고 있어서 세 명의 승무원만으로도 운용이 가능한데 이건 기존 전차들이 대부분 네 명의 승무원을 필요로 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케이투 전차는 강력한 엔진과 첨단 현수장치를 갖추고 있어서 기동성이 매우 뛰어난데 이건 폴란드의 지형적 특성을 고려할 때 매우 중요한 요소예요. 이어서 케이나인 자주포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케이나인 자주포는 이미 전 세계 여러 국가에서 그 성능을 인정받은 무기체계예요. 특히 높은 기동성과 긴 사거리, 그리고 빠른 사격 속도가 장점인데 이건 현대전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들이죠. 케이나인은 최대 시속 육십칠 킬로미터로 기동할 수 있어서 shoot and scoot 전술에 최적화되어 있는데 이건 적의 대포병 사격을 피하면서 효과적으로 화력을 전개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또 자동화된 사격 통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정확도도 매우 높죠. 케이나인은 현재 폴란드뿐만 아니라 터키, 인도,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 여러 나라에서 운용되고 있어서 그 성능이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상 무기에 대해 설명했으니 이제 공중으로 넘어가야겠죠. 그래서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에 대해서도 설명했어요. 에프에이 오십은 고등훈련기이면서 동시에 경공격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항공기예요. 특히 조종사 훈련에 매우 효과적인데 에프에이 오십으로 훈련받은 조종사들은 에프 십육이나 에프 삼십오 고성능 전투기로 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또 에프에이 오십은 경공격기로서 지상 목표물에 대한 정밀 타격 능력도 갖추고 있어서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하죠. 특히 폴란드처럼 영공 방위가 중요한 국가에게는 매우 유용한 항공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무 다연장 로켓에 대해서도 빠뜨릴 수 없었는데요. 천무는 현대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거리 정밀 타격 무기예요. 한 번의 발사로 넓은 지역을 제압할 수 있고 지피에스 유도 방식을 사용해서 정확도도 매우 높죠. 특히 발사 후 신속하게 위치를 바꿀 수 있어서 적의 대포병 사격으로부터의 생존성이 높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특히 국경 지역의 방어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저는 학생들에게 한국이 현재 개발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에 대해 설명했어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 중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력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전투기가 완성되면 한국은 세계에서 열세 번째로 자체 개발한 전투기를 보유한 국가가 되죠. 케이에프 이십일의 주요 특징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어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고성능 에이에스에이를 장착하고 있어서 탐지 및 추적 능력이 뛰어나요. 이 레이더는 여러 개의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하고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현대 공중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 또 케이에프 이십일은 최대 열 발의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어서 높은 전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프 삼십오와 같은 오 세대 전투기의 약 절반 가격으로 예상돼요. 이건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높은 성능을 얻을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특히 우리와 같이 제한된 국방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국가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완전한 스텔스 성능을 갖추고 있지는 않지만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설계를 적용해서 생존성을 높였죠. 이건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와 재래식 전투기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는 전투기로 비용 대비 효과가 매우 뛰어날 것으로 예상돼요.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케이에프 이십일의 가장 중요한 점은 머지않은 미래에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줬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은 공대공 임무에 중점을 두고 있지만 추후 공대지 능력을 갖춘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될 예정이에요. 이건 케이에프 이십일이 미래의 전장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음을 의미해요. 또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기반으로 향후 육 세대 전투기 개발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연달아서 각종 무기들에 대해 설명을 하니 점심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많은 학생들이 꾸벅꾸벅 졸고 있더군요. 하지만 그 순간 중국에서 온 한 학생이 호기심을 가지며 손을 들더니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들은 다른 학생들이 재미있는 구경거리가 생겼다는 듯이 갑자기 잠에서 깨어나기 시작했죠. 교수님, 그런데 왜 폴란드는 무기로 따지면 전 세계 일 위인 미국의 무기를 수입하지 않고 한국에서 무기를 사는 건가요? 한국은 솔직히 컨텐츠 문화 쪽으로만 뛰어나지 무기 쪽으로는 폴란드가 많은 예산을 들여 수입할 정도는 아니지 않나요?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이 질문에는 은근히 한국을 무시하는 듯한 뉘앙스가 있었지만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자연스러운 궁금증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차분하게 대답해주기 위해 잠시 생각을 정리했다가 이렇게 답변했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폴란드 국방부에서 한국 무기를 선택한 데에는 여러 가지 실용적인 이유가 있어요. 우선 가격과 생산 속도에서 큰 경쟁력을 갖췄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한국의 케이투 전차는 독일의 레오파드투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더 짧은 시간 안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죠. 우리 폴란드는 현재 전차와 같은 주요 무기를 신속하게 대체해야 하는 상황인데 한국은 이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거든요. 또 한국은 부품 국산화율이 높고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고 있어요. 이건 전 세계적인 공급망 문제에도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지속적으로 무기를 공급받을 수 있다는 걸 의미하고요. 특히 우리 폴란드는 구소련식 장비를 우크라이나에 대거 지원한 후 그 사이의 공백을 신속하게 메꿀 필요가 있었는데 한국은 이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뛰어난 파트너였어요. 나토와의 상호 운용성도 중요한 이유예요. 한국 무기는 나토 표준에 맞춰 제작되어 우리 폴란드와 같은 나토 국가들에 적합한 장비거든요. 이런 기술적 호환성 덕분에 한국 무기는 미국이나 독일 무기와도 원활하게 통합될 수 있죠. 게다가 한국은 폴란드와의 방산 거래를 통해 기술 이전 및 현지 생산을 약속하면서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서 파트너십을 강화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조건들이 폴란드에게도 큰 매력으로 다가왔죠. 한국 무기의 실전 경험도 중요한 요소인데 한국은 분단 국가로서 항상 높은 수준의 군사적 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로 인해 한국의 무기 체계들은 실제 작전 환경을 고려해서 개발되고 있고 지속적인 훈련과 연습을 통해 그 성능이 검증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한국은 우리와 비슷한 지정학적 상황에 처해 있어요. 폴란드처럼 한국도 강대국들 사이에서 자국의 안보를 지켜야 하는 상황이죠. 이렇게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다 보니 한국은 우리의 안보 요구사항을 잘 이해하고 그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이 문화 콘텐츠 분야에서 뛰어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게 한국의 방위산업이 뛰어나지 않다는 걸 의미하지는 않아요. 실제로 한국은 지난 몇십 년간 방위산업 분야에서 놀라운 발전을 이뤄왔고 현재는 세계 정상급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한국 무기를 선택한 건 이런 종합적인 판단에 기반한 결정이에요. 하지만 그 학생은 여전히 궁금증이 풀리지 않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이 학생은 중국에서 와서 그런지 수업 시간만 되면 중국에 대한 질문을 하는 바람에 수업 진행이 어려울 때가 있었는데요.
이번 수업에도 역시 변함이 없더군요. 교수님, 그렇다면 아시아권에서는 중국이라는 나라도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수준의 나라인데 왜 중국 무기가 아니라 한국 무기를 수입하는 거예요? 저는 드디어 나올 게 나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속으로 왜 이렇게 한국만 나오면 그 자리를 중국이 차지해야 한다는 강박을 가지고 있는 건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됐죠. 그래도 이 강의를 이끌어 가야 하는 만큼 최대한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기 위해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죠. 중국도 분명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예요. 하지만 우리가 한국 무기를 선택한 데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우선, 앞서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나토와의 상호운용성 문제예요. 중국 무기는 나토 국가들의 표준과 달라서 이런 호환성에서 불리하거든요. 반면 한국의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등은 나토에서 사용하는 탄약과 장비와 쉽게 통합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서 폴란드 입장에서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어요. 또 생산 및 공급 능력의 차이도 있어요. 한국은 미국과 중국에 비해 무기를 더 빠르게 생산하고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있죠. 예를 들어 우리 폴란드는 미국의 하이마스 대신 한국의 케이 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선택했는데 이건 미국이 우리가 원하는 수량을 원하는 시간 안에 제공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한국은 우리의 긴급한 요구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었어요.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의 문제도 있어요. 한국은 폴란드 내에서 일부 무기 생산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 이전 계약을 제공해서 우리 폴란드의 방위 산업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어요. 이건 장기적으로 폴란드의 군사력과 기술력 향상에 매우 중요한 요소거든요. 단순히 무기를 구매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이 기회를 시작으로 더 발전시킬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반면 중국은 이런 기술 이전에 상대적으로 소극적인 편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팔고 나면 나 몰라라 하는 식에 가까운 태도라고 볼 수 있죠. 정치적인 측면도 고려해야 해요. 학생도 알다시피 폴란드는 대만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며 중국과 거리를 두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중국 무기를 구매하는 게 정치적으로 적절하지 않을 수 있죠. 폴란드는 나토의 일원으로서 서방 국가들과의 동맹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고 이런 맥락에서 한국과의 협력이 더 적합해요. 실전 경험의 차이도 있어요. 중국의 무기들은 실전에서 배치되어 사용된 경험이 거의 없다시피 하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주장하는 무기들의 성능이 실제와 다를 확률이 높거든요. 반면 한국에서 만든 무기들은 실전에 배치된 경험이 다수 있어서 그 성능에 대한 신뢰도가 더 높죠. 한국은 분단 국가로서 항상 높은 수준의 군사적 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고 이건 무기 체계의 실전 적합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제서야 질문을 하던 중국 학생은 표정이 굳은 채로 고개를 숙이면서 괜히 필기하는 척을 하더군요.
매번 수업 때마다 저런 식으로 저와 옥신각신을 하는데 수업 초반에는 저도 몇 번 당황했지만 이제는 봐줄 필요가 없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사례 말고도 수많은 사례가 있는데 중국 학생이 대체 저한테 왜 저런 질문들을 수업 때마다 하는 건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일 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